네, 안녕하세요. ChatGPT는 언어 텍스트 기반의 AI죠. 특히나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골치 아픈 게 자기소개서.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100군데에 서류 전형을 넣으면 30군데 정도에서 연락이 오고 그 중에서 5군데에 면접을 보러 간 다음에 두세 개 붙으면 그 중에 하나 가는 이런 바늘구멍 같은 취업시장에서 조금이나마 우리가 ChatGPT를 활용을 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라는 고민 끝에 제가 생각을 해낸 건데, 자기소개서 써달라고 하면 안 되나? ChatGPT한테? 100군데를 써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 하나 정성껏, 물론 정성껏 쓰죠. 정성껏 쓰는데 양산하는 것도 꽤나 중요한 문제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ChatGPT한테 자기소개서를 양산해달라고 한번 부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hatGPT로 들어오시고 try ChatGPT 들어오신 다음에 new chat에다가, 자, 요거는 이제 예시로 간략하게 제 경력을 그냥, 제 경력은 아니죠. 그냥 이렇게 적어봤어요. 그리고 자, Shift Enter 치면 입력이 아니고 줄바꿈이 되죠. 여기 상태에서 ChatGPT한테 요청을 하겠습니다. 위 정보를 가지고 이력서를 작성해줘. 자, 요것만으로도 굉장히 놀랍죠. 근데 요게 이력서가 물론 제가 제공한 정보가 적기도 했지만 너무 빈약해요. 그래서 얘를 조금 거짓말 섞어서 부풀려 달라고 한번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살짝 끊기긴 했는데 어차피 필요 없는 부분이어서 요 윗부분, 이 이력서 부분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내용 그대로 가져다가 자기 이력서로 쓰면 거짓말이 되겠죠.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일단 얘가 시작을 해줬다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 이력서를 작성할 때 가장 막막한 게 한 줄도 안 써지는 그 순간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ChatGPT가 도움을 줘서 가닥만 잡아주면 여기에서 혹시 겹치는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것을 파고들어서 자기가 맞게 수정을 가하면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처음에는 조금 너무 빈약하게 줘서 제가 다시 한번 구체적이고 내용을 더 많이 채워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거짓말이긴 하지만 이렇게 내용을 조금 더 풍부하게 만들어 줬습니다. 이거를 그대로 여러분들께서는 활용을 하시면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거 기반으로 자기소개서, 이건 이력서였고 자기소개서를 한번 써달라고 부탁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끊기긴 했는데, 자, 여기까지만 보고 뒤에 채우는 거는 마지막 포부니까 크게 어렵지 않게 스스로 채워나갈 수 있겠죠. 여기서 포인트는 지금 보면은 되게 전반적인 내용으로만 썼어요. 뭐 복잡한 프로젝트를 수행했다, 함께 성장해 나갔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애초에 제가 제시한 정보가 적었죠. 그냥 이렇게만 <laughs> 적어줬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미 보유하고 계신 이력서 내용 조금이라도 더 구체적인 내용을 제시했다면 아마 훨씬 더 좋은 그런 자기소개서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가 있고요. 중요한 건 이 자기소개서나 이 지원 동기를 취준할 때는 특히나 막 100개씩 내야 되고 그럴 때도 있잖아요. 그때 어떻게 하나하나 다 다르겠어요. 물론 하나 잘 써서 복붙해도 되겠지만 조금 다르게 쓰고 싶다, 포인트를 조금 다르게 쓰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런 식으로 ChatGPT를 활용을 해서, 혹은 처음부터 이제 이력서를 새로 작성하고자 하는데 한 줄도 써내려가기 힘든 그 상황에서 ChatGPT한테 먼저 초안을 작성하는 그런 도움을 받으면 여러분들도 훨씬 더 쉽게 이력서나 자기소개서 작성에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도 짧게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